네, 오늘 제가 그 말씀드릴 내용은 제가 현장을 다니면서 들었던 음, 어떤 거래, 상가가 거래됐던 그 이야기인데요. 네, 어느 정도 네, 제가 상상을 해서 네, 지금 만든 내용이니까 그런 걸 감안하셔서 저건 뭐 다 불법이야 뭐 그런 얘기가 아니라, 야, 이렇게도 정말 온 힘을 다해서 어, 상가를 매각하는 사람도 있구나, 네, 이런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재밌게 한번 봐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울휘입니다. 네, 오늘은 조금 다른 주제를 가지고 아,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제가 요즘에 그 일주일에 한 번씩 어, 임장을 이제 정기적으로 가고, 어, 저도 틈틈이 또 임장을 다니고 있어요. 근데 확실히 현장에 나가 보면 아, 이거 책상에서만 앉아서만 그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어, 정보들을 좀 많이 얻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어, 임장을 다니면서 조금 어, 좀 특이한 음, 이야기를 들어서, 들어서 그 이야기 가지고 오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제목은 이런, 이겁니다. 예, 고분양가 애물단지 상가를 매각하는 법. 음, 사실 요즘에 이런 주제는 다루기 굉장히 예민해요. 예민한 게 이런 고분양가 받아서 모태솔로, 아니 모태솔로가 아니라 모태공실, 모태공실로 계속 지금 갖고 있는 분들도 되게 많다는 거죠. 제가 이제 경매에 나온 물건을 이제 조사하다 보니까 아, 요러한 방법으로 또 이제 이런 걸 매각하는 사람도 있구나 라는 걸 이제 알게 돼서 음, 하나의 뭐 어떤 이런 방법도 있구나, 예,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A씨는 그 신도시의 한 일 층 상가, 예, 전용 면적 오십오 제곱미터를 이천십사 년 네, 육억 오천만 원에 분양을 받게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약간 각색해서 만든 내용이고요. 너무 똑같이 할 수는 없으니까. <laughs> 근데 큰 맥락은 같습니다. 예, 그래서 신도시 일 층 상가를 이제 분양받은 거예요. 육억 오천만 원에. 음. 근데 다 이미 그 처음에 분양 받을 때만 해도 좋았죠. 막 이미 뭐 받기만 하면은 뭐 월세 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나오고, 예, 걱정하지 말라. 음, 걱정 안 할 거면은 자기들이 해야지 이거를 왜 분양합니까? 예, 그래서 항상 제가 얘기하는 게 분양 상가는 뭔가 일반인이 접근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시장인 것 같아요. 왜냐면 그런 좋은 정보들을 일면식도 없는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는다는 거죠. 예, 정말 좋은 자리는 다 빠져나가 있거나 이미 일반인들의 손에까지 오지 않는다.
그래서 이제 완공이 됐고, 어, 임차인을 이제 몇 년이 지나도록 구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됐죠. 거의 막 삼 년, 사 년째. 아, 이게 한 삼 년 정도 지나면 약간 패닉이 옵니다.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 경매 나오는 물건도 보게 되면 한 삼 년 정도 갖고 있던 모태 공실들이 경매 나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예, 최근에는 그게 조금 더 길어지고 있어. 그게 의미하는 건 뭐냐? 그래도 어느 정도의 자금력이 있는 분들이 그걸 받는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삼 년 딱 정도 되면 그냥 바로 포기했어요. 삼 개월 정도 이자를 안 내면 바로 경매에 등장합니다. 근데 이거를 요즘에는 삼 년, 사 년, 막 오 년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 예, 버티는 거야, 그냥. 예. 그래서 모태 공실이 이제 쭉 갔었죠. 근데 문제는 이분이, 어, 분양대금의 절반을, 예, 대출로 이제 충당한 거죠. 보통 상가를 본인 돈 절, 전부 줘가지고 사는 분들은 거의 없죠. 물론 아파트도 마찬가지인데 상가는 뭐 더 그렇죠. 한 절반 정도는 대출로 이제 그걸 감당하는 거예요. 예. 근데 은행 이자가 한 백만 원. 사실 백만 원을 벌면은 그렇게 뭐 그냥 크게 와닿진 않잖아요. 근데 이 백만 원을 이자로 그냥 이게 없어지는 돈이란 말이에요. 예, 그걸 내다 보면 굉장히 속이 쓰립니다. 예. 그냥 내다 버리는 돈 같잖아, 그냥. 예. 거기다가 이십만 원에 내가 아무것도 안 하는데, 예, 그냥 상가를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그냥 관리비를 내야 돼요. 거기에 엘-, 엘리베이터, 뭐 에스컬레이터, 뭐 전기료 뭐 이런 거 낸단 말이에요. 그게 보통 한 이십만 원 나오고, 지상층 상가에 막 사십 평, 오십 평 되는 상가들은 한 사십만 원씩 나와요. 예. <laughs> 평당 싸다 그러면 한 오천 원, 비싸다 그러면 만 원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내다 보니까 이게 정말 속이 타들어가는 거예요. 예. 제가 이제 강의할 때도 얘기를 하지만 보통 육 개월 정도 지나면 공실에 있는 분들은 이제 잠이 막 깨기 시작을 해요. 음. 새벽 세 시에 눈이 이렇게 딱 떠져요. 제가 이제 경험해 보니까 눈이 딱 떠지면서 정신이 아주 맑아집니다. 아주 맑아지면서 거의 뭐 한 한두 시간 동안 머릿속이 굉장히 맑아져요. 그때 무언가 생산적인 일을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냥 이 막연한 불안감. 제가 겪어보니까 이 두려움 중에 가장 큰 게 이 어떤 결론이 언제 날지 모르는 거예요. 그게 가장 두렵고 힘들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 이 년만 그냥 공실로 고생하고 이 년 뒤에 임대로 괜찮게 들어온다 누가 그러면 견딜 수 있어요. 근데 야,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르는 거예요.
결국 이분은 이제 은퇴를 하면서 그동안 모아놓은 돈과 퇴직금으로 이제 상가를 샀지만 분양받았죠. 안정적인 노후를 위해 이걸 마련한 상가가 결국엔 노후의 치명적인 리스크를 안겨주고 있는 거예요. 아, 한 달에 이제 백만 원을 월세를 받아도 모자란 판에 백만 원씩 그냥 나가고 있다는, 있다는 거니까 굉장히 큰 거죠. 근데 이, 이런 문제 또 문제가 뭐냐면 이 배우자가 굉장히 구박을 합니다. 또. 그러면 굉장히 위축되고, 자기는 잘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뭡니까 이게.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사출할 수 있다면 무엇이든 하겠다. 근데 어떤 퇴로를 잘 모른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각고의 기다림 끝에 한 사 년 정도 됐을 때 옷가게를 하겠다는 임차인이 나타났다는 어, 뜻밖의 반가운 그런 제보를 받게 됩니다. 공인중개사분이 임차인을 구했다. 근데 임대료가 이천에 백이십. 형편없죠. 육억 오천에 사서, 예, 육억 오천. 음. 제가 어저께 임장 갔다 온 것도 보면은 상현동에 단지내 상가 일억 삼천, 이 층에 수학학원 십 년 했더라고요. 십 년. 일억 삼천인데 월세가 팔십만 원이에요. 근데 이게 뭡니까? 육억 오천인데 이천에 백이십. 근데 이분이 생각을 하죠. 한 달에 내가 백만 원을 내고 있는데 백만 원 안 내. 근데 월세 백이십 받아. 그러면 지금 아까 은행 이자 백만 원하고 관리비용이, 관리비가 이십만 원, 백이십 나가다가 백이십 들어온다. 어떻게 보면 이백사십만 원의 효과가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예. 희한한 계산법이죠. 예. 사 년만, 사 년만. 아, 근데 이거를 뭐 계약을 하냐 안 하냐, 이게 고민할, 그게 마음의 여유가 없다는 거예요. 예. 참 저도 예전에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 예, 비슷한 경험. 이게 반가운데 아, 무섭습니다. 예. 이런 수익률로 이걸 팔 수나 있을까? 예. 지금 당장에는 최악의 수는 면할 수 있는데, 야, 나중에 이걸 갖다가 어떻게 이걸 팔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따져보면 <laughs> 그렇잖아요. 은행 이자를 내가 냈었지만 이걸 돈 받아서 은행에, 은행 이자 내고 나면 남는 게 없어. 재미가 없어. 예. 거기다가 일 년에 두 번 뭐가 날라오죠? 재산세가 날라옵니다. 거의 한 달 귀신같이 한 달 월세가 재산세로 나와요. 아, 귀신같아. 내가 상가를 갖고 있는데 재산세보다 적게 낸다, 적게 받는다 그러면은 그 상가 임대료를 적게 받는 거고, 재산세보다 내가 많이 받는다 그러면 잘 받고 계신 겁니다. 예, 정말 희한해요. 예. 그래서 어느 날 이제 그런 고민을 하고 이제 임대를 주고 뭐 그렇게 뭐 그럭저럭 지내고 있는데, 이제 몇 개월 지났죠? 한 두어 달 지났는데 그 임차인을 데려왔던 공인중개사 뜻밖의 제안을 이제 하게 됩니다.
상가를 파실 생각 있냐? 아, <laughs> 굉장히 당황스럽죠? 어. 지금 상가에 이제 관심 있는 투자자가 있다고 얘기를 슬쩍 던지는 거죠. 이분이 굉장히 머리가 막 돌아갑니다. 야, 지금 이걸 빨리 털고 갈 것이냐. 근데 과연 얘를 얼마에 팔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가만히 생각해 봅니다. 어, 왜 이런 상가를 사려고 하지? 왜? 지금 임대료가 이천에 백이십인데 이걸 왜 사려고 할까? 근데 가만히 보니까 중개사가 제시한 가격이 정말 기존 그 분양가 아까 육억 오천에서 너무나 터무니없는 가격 삼억 오천만 원을 제시합니다. 아, 이게 뭡니까 이게. 순식간에, 순식간도 아니죠. 거의 그 몇 년 동안 마음고생하고 은행 이자 내고 하면 벌써 손해가 어마어마한 거죠. 사 년 동안 거의 얼마예요 이게. 예. 공인중개사는 이렇게 얘기하죠. 수익률 맞추다 보니 어쩔 수 없다. 예. 아, 여러분 같으면은 뭐 이런 상황에서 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참담하죠. 예. 그분은 그때부터 이제 고민에 고민을 거듭합니다. 하, 이게 또 이 년 계약을 했는데 옷가게랑 그게 또 나가게 되면 예전에 이제 공실 악몽이 다시 이제 떠오르는 거죠. 아, 그 마음 잘 압니다. 그냥 여기서 털고 갈 것인가? 아, 여기서 이게 신이 내린 마지막 기회라 생각하고 그냥 팔고, 손해를 그냥 감수하고, 우리가 손해라는 거는 손해가 확정되기까지는 손해가 아니죠. 그냥, 그냥 어떤 숫자, 숫자로서 존재하지만 이렇게 확정이 되면 이제 손실이 기정사실화 되는 거죠. 그때 이제 마음이 아픈 거죠. 손해가 막심하지만 고민 끝에 매각을 결정합니다. 겁이 나는 거예요. 너무 내가 질려버린 거죠. 그런데 이제 그때부터 이제 공인중개사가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매수자가 현금이 많이 없다고 한다. 그리고 대출을 많이 받아야 한다고 한다. 안 그러면 매수할 수 없다고. 아, 이미 약간 뭔가 짠 느낌도 약간 들기도 하고요. 예. 그래요. 이분은 굉장히 난감하죠. 어떡하라고. 예. 어떡하라는 얘기냐. 예. 업계약서를 요구한다는 겁니다. 중개업자가 예. 기존 분양가에서 손해를 보고 파니까 예, 양도세 낼 것도 없다고 이제 그걸 강조를 하는 거죠. 예. 그러면서 대출을 많이 일으키기 위해선 음, 매매 가격을 높게 그걸 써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엔 오억 오천에 계약서를 써주게 됩니다. 무려 이억이나 올려서 써준 셈이죠.
덕분에 이제 매수자는 은행에서 육십 퍼센트 대출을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실투자금으로 사천만 원 가량으로 상가를 인수하게 됩니다. 그렇게 오억 오천에 매각된 상가는 육 개월 후에 이미 경매에 등장합니다. 결국엔 이 사람이 노리는 것은 무엇일까 한번 고민을 해봤어요. 예. 가만히 보니까 이 업계약서로 인해 감춰진 차액이 이억, 이억 원이란 말이죠. 그래서 아까 삼억 오천 밑으로만 이게 떨어지지 않으면 본인에겐 이득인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지금 계약서상에 오억 오천이지만 그거보다 또 낮게 이제 매각이 되면 손실이 생겨요. 손실. 예. 그래서 양도 차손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그걸 다른 물건의 양도 차익으로 상쇄할 수 있는 것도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예. 오늘의 결론은 등기부상에 나타나는 그 매매된, 음, 그 숫자를 다 믿지 마라. 충분히 조작될 수도 있다. 예. 그 다음에 고분양가에 받은 애물단지 상가를 예, 어떻게든 처분하고 싶다면 뭐 요런 방법도 있구나. 예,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다는 얘기죠. 예. 경매든 일반 매매든 매각만 되면, 음, 어떻게든 그거를 매수한 사람이 이익을 볼 수 있다는 거. 예. 이러한 거래의 패턴이 존재한다는 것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에 빌라 막 이런 걸 재개발 물건들 막 투자를 하고 그랬었어요. 이천칠 년? 팔 년? <laughs> 그때는 막 빌라 막 업계약서, 다운계약서 이렇게 했는데 저는 요즘에는 이런 게 다 없어진 줄 알았죠. 음, 근데 뭐 이런 일도 있구나. 예. 그래서 좀 빨리 그 고분양가 받은 상가들로 이제 공실로 고통받고 있는 분들은 좋은 임차인 만나서 얼른 그 상권 자체가 다 살아서 어, 서로 다 같이 윈윈하는 그런 분위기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 다들 어렵습니다. 예. 이럴 때일수록 다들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예. 뭔가 빨리 좋은 임차인 만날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더 연구하고 고민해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